안녕하세요. 부자고래입니다. 오늘 오전에 정말 놀랄만한 뉴스가 나왔는데요. 어, 어느 정도 예상은 했, 했습니다. 뭐 시기의 문제이긴 했지만요. 그래도 막상 오피셜하게 이제 그런 소식이 전해져서 좀 상당히 놀랐습니다. 삼성그룹의 이, 고 이건희 회장이 오늘 별세를 했고요. 우선은 먼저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삼성그룹을 세계 최고의 초일류 기업으로 만든 그 공은 정말 업적은 칭찬받아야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 저희 나라에는 대통령이 한 분이 있죠. 오 년마다 선거를 통해서 선출이 되는데요. 이제 예전에 이건희 회장이 말을, 말씀을 한 게 기업은 이류, 행정은 삼류, 정치는 사류라고 했습니다. 이제 제 생각은 지금도 똑같고요. 그 사류 정치를, 그 사류 정치를 열광하는, 참 제 입으로 말씀드리기 뭐하지만 오류, 육류의 그런 국민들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안타깝고요. 예, 사실 제가 존경하는 인물이 이제 부모님 외에 이제 이건희 회장, 그리고 박찬호 야구선 메이저리그 박찬호 선수였습니다. 음, 각자 이제 저희 국내를, 국내 한국을 위해서 정말 이바지한 사람들이고 어찌 보면 개척자이거든요. 정말 대단한 사람이어서 제가 존경을 합니다. 제가 뭐 비록 삼성에 몸을 담고 있지는 않지만 제 마음속에 경제 대통령은 이건희 회장이고요. 일단은 다시 한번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빌고, 제가 존경하는 인물이 일단 별세를 했는데 이제 그와 관련돼서 우리나라에서 가장 튼튼한 우량한 삼성전자, 그 삼성전자와 관련이 굉장히 깊습니다. 이건희 회장은. 이제 저도 사실 삼성전자 우선주를 가지고 있는데 참 이런 날 그 주가 전망을 어떻게 보면 한다는 게 참 그런 현실이 조금 안타깝네요. 예전에는 삼성전자 주식 없을 때는 뭐 사망설이 떴을 때는 뭐 주가가 출렁출렁하네 이렇게 그냥 넘겼는데, 이제 제가 어떻게 보면 소액 주주고 정말 사망설이라는 그런 루머가 아닌 진짜 이거는 실제기 때문에 참 그런 부분이 안타깝습니다. 또한 뭐 지금 뭐 이재용 부회장이 이제 가족들과 이제 조문을 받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참 송구스럽다고 라는 말씀을 드리겠고요. 다시 한번 고인에 대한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그리고 국민소득 이만 불 시대 항상 뭐 강조하셨는데 좀 그 초석을 잘 닦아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제 오늘 뭐 기사로 뭐 나온 삼성전자 주가 전망을 뭐 대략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제가 보기에는 내일 뭐 조금 움직이거나 할 것 같은데 크게 요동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이제 전문가들도 뭐 일단 제한적이라고 보고 있고요. 이미 이재용 부회장 체제는 이제 현재 진행 중입니다. 이미 그런 시나리오는 다 생각하고 있겠죠. 이미 이, 이건희 부회장이, 이건희 회장이 병석에 있을 때부터 크게 영향은 없다고 저도 생각은 합니다. 전문가들도 그렇게 보고 있고요. 소위 말하는 뭐 테마주 그런 바이오주처럼 그런 뭐 낙 변동폭이 심하다 그런 건 일은 결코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두 번째는 이제 다들 아시는 특별배당입니다. 배당이요. 지금 기사로 보면은 지금 상속세가 십 조 예상이거든요. 십 조예요. 십 조. 이재용 부회장이 십 조를 뭐 당연히 일시불로 못 내고 예전 엘지의 구광모 회장처럼 연납, 연납부 제도로 해서 계속 나눠서 낼 겁니다.
그 상속세 재원을 확보하려면 일단 배당을 늘릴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이 들고요. 배당이 높아지면 아무래도 결국 개인이든 기관이든 외국인이든 매집, 매수를 하겠죠. 그럼 주가가 올라갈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제 거기에 이제 특별 배당이 있으면, 특별 배당을 만약에 한다고 하면은 그 주식을 가지고 있는 이재용 부회장에게도 특별 배당 금액이 가겠죠. 이제 그 금액으로 어떻게 상속세를 조금 내지 않을까. 그래서 특별 배당의 가능성도 좀 높아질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 사실 이게 높아지든 안 받든, 받, 이번에 안 나오더라도 크게 상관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결국 그 돈이 삼성전자 안에 만약에 특별 배당이 안 나와서 머물게 되면은 나중에 알앤디든 엠앤에이를 하든 그때 투자할 때 그 돈을 가지고 사용을 할 수가 있거든요. 어쨌든 지금 현재 삼성전자의 사업적인 본연의 사업에 있어서는 굉장히 순항을 하-, 나름 순항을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파운드리 사업이 가장 관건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일단 그러면 결국 투자 방향은 주가가 떨어지면은 추가 매수하면 됩니다. 그리고 주가가 올라가면 우선 홀딩하고 뭐 조금 내려가거나 하면 조금씩 점진적으로 매수를 들어가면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삼성전자는 계속 말씀드린 대로 국내 최고 우량 주식이고 결국 뭐 바이오, 정치 테마주 이런 그런 소위 말하는 잡주가 결코 아닙니다. 계속 모-, 매수를 해서 모아가는 주식이에요. 그리고 물량 싸움입니다. 물량. 수량이 중요하고요. 뭐 유퀴즈 언더블록의 존리 대표도 얘기를 했죠. 주식은 파는 게 아니라 사는, 계속 사서 모아가야 된다고. 그게 바로 삼성전자 우선주입니다. 혹자들은 얘기를 하죠. 이건희 회장이 별세를 해서 삼성전자, 삼성그룹이 흔들린다. 망한다. 결코 아닙니다. 초일류 글로벌 기업이고요. 이미 이재용 부회장 체제에서 안정적인 경영을 하고 있고 그 밑에 수많은 전문 경영인들 그리고 임직원들이 있습니다. 국내 최고 실력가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솔직히 이건희 회장 그 천재 한 명이 별세를 한다고 해서 망하지 않습니다.
쉬운 예로 애플이 있습니다. 스티브 잡스라는 최고의 천재가 사실 어떻게 보면 좀 이른 나이에 죽었죠. 췌장암으로. 그렇다고 애플이 망했나요? 아닙니다. 지금 굉장히 탄탄하게 사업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세계 시가총액 일 위 기업이 애플입니다. 아셔야 돼요. 마지막으로 조금 생각이 다르신 분들도 많을 겁니다. 이 부분은. 지금의 삼성전자를 만든 인물은 물론 선대회장 이병철 회장도 있지만 이거, 이건희 회장의 공이 저는 절대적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 부분은 누구도 부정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맞습니다. 이러한 기업인들이 많이 나와야 되고요. 사실 저는 삼성전자 같은 기업이 우리나라에 다섯 개, 열 개 정도 더 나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야 우리나라 투자시장이든 주식시장이든 흔들리지 않고요. 대한민국이 발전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혹자들은 뭐 옆집 개가 죽은 마냥 참 안타깝게 참 그런 뭐 댓글들이 있던데, 제 생각엔 뭐 성범죄 의혹으로 자살한 뭐 정치인들보다는 훨씬 조의와 애도를 받고 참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빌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상식적인 선에서요. 참 오늘 아침부터 사실 오전부터 참 안타까운 소식을 들어서 참 오늘 그래서 이렇게 뭐 오늘 영상, 영상의 내용은 별건 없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영상을 찍었고요. 아, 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저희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 한 주도 금방 다 끝났네요. 주말이 이제 다 지났고요. 이제 월요일인데 다들 힘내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